모하메드 살라. 자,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. 키퍼 좋은 몸놀림 보여줍니다. 집중해야죠. 아, 이 정도면 키퍼의 포스에 눌렸다고 봐야겠죠. 코너킥 앞서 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자, 쉽게 처리합니다. 골키퍼. 그대로 공 차단. 골키퍼가 잡습니다. 이건 때려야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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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점골입니다. 동점골. 다시 한번 균형을 맞. 기회를 엿봅니다. 올라왔는데요. 동점골 찬스. 도 아, 맨시티 멋진 선방입니다. 티보 쿠르투아. 유벤투스. 자, 볼을 몰고 올라갑니다. 완벽한 기회입니다. 열렸습니다. 올라옵니다. 아, 살아있어요. 아, 이 선수 움직임이 가벼워 보여요. 잘 끊었습니다. 후반전도 이제 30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가까스로 막아냅니다. 공 살아있죠? 골대를 치고 나온 공. 자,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티보 쿠르투아.